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어, 아침이 아니 지났죠. 네, 제가 좀 늦었습니다. 네, 어, 한 주 활기차게 출발하시기 바라고요. 네, 이제 일 번 카메라로 항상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뒷모습이 보이고요. 네, 카메라가 많으니까 여러 가지로 어, 이거는 지금 음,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예, 그래도 제 뒤통수가 보인, 앞통수는 못 보여드려도 뒤통수는 보여드려야죠. 네, 아, 이렇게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제목 이데일리 중국 부동산 녹지그룹 위기에 글로벌 부동산 대폭락 오나. 제가 제목을 조금 어, 약간 가공을 했어요. 약간 자극적으로. 유튜버니까 유튜버는 클릭을 <laughs> 유도해야 되기 때문에 예, 고육지책입니다. 양해 바래요. 자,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 이게 그냥 지나칠 수도 있, 있는 뉴스지만 음, 제가 볼 때는 이게 하나의 어떤 그 시발점의 어떤 뉴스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 배경은 제주도예요. 제주도 녹지그룹이 아마 이게 건설한 건지 어떤지 하여간 이게 롯데랑 뭐 하여튼, 하여튼, 하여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중국 부동산이 우리나라 특히 제주도도 그렇고 영종도 미단시티죠. 지금 곳곳에 있는데 어, 언론에 말이 없어. 말이 아무 얘기도 없어. 위험하다 안 위험하다 괜찮다 이런 것도 없어. 그냥 나중에 다 터지고 나서 할런지 아니면 진짜 아무 문제가 없는 건지. 국민연금도 그 중국 홍색기업에다 투자 많이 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기사를 보면서 제가, 저는 차트쟁이잖아요. 차트를 보고 제가 헝다를 우리나라에서 제일 그래도 부동산 유튜버 중에 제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이거 차, 부도 차트다 그러면서 차트를 보여드렸죠. 넌 차트 아니면은 판단을 못해. 자, 뉴스를 보면서 어, 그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 위험성. 이데일리 기사인데 뭐 아주 긴 건 아니고 한 중간 정도 기사예요. 이거를 제가 어, 중요한 곳에다가 이제 마킹을 했어요. 그걸 보면서 어, 업, 말해서 뭐 녹지그룹, 뭐 녹지그룹 차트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제가 어, 그냥 뉴스를 좀 잘랐어요. 일단 상단 요렇게 중국 부동산 위기에 글로벌 부동산 대거 손바뀜 일어나나. 여러분들 대거 손바뀜이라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거는 이데일리가 아주 완곡하게 우리 부동산 하락 이렇게 얘기 안 하죠. 정부에서도 안정 그렇잖아요. 안정이 뭐야? 우리 우리는 폭락 아니면 폭등 둘 중에 하나예요. 부동산은 어떤 투, 투기, 투자, 투자 회사가 돼버렸기 때문에 폭락 아니면 폭락, 폭등이야. 연착륙이란 건 없어. 대거 손바뀜이란 게 뭐겠어요? 누군가 팔고 누군가 샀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그 파는 사람이 엄청나게 비싸게 팔아가지고 산 사람이 비싸게 사줬을까? 아니죠.
급해갖고 싸게 파는 거 아니에요. 그게 부동산 폭락을 어떤 그 어떤 트리거가 되고 유발, 시발점이 되는 거라고. 자, 보세요. 녹지그룹 런던 부지 일부 매각, 알엔에프 단기 부채 처리 위해 해외 자산 매각 가능성, 범해홀딩스 샌프란시스코 소재 건물 압류당하기도, 일제히 자산 매각 나설 시 제값받기 어려워. 이게 뭐겠어요? 일제히 자산 매각 나설 시는 폭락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어, 일단 우리, 우리나라 하여튼 전 세계적으로 충격 준 게 헝다그룹이었죠. 헝다그룹인 중국의 이 위예요. 자, 이제, 음, 이제 뉴스 사, 어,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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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잘못했네. 잠깐만요. 요거, 요거. 잠깐만요. 제가 뭐 하나를 잘못했어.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번호를 잘못 매겨가지고. 네. 네, 방금 요, 요, 요 기사 봤죠? 아, 내가 순서를 잘못해갖고, 예, 이게 먼저 나와야 되는데, 일단 녹, 녹지그룹이야. 녹지그룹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중국, 예, 제주도 녹지그룹도 뭐 병원인가 뭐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잠재되어 있을 수도 있어. 우리가 모르는지만. 보세요. 로이터 통신은 중국 부동산 업체인 녹지그룹, 영어로는 그린란드 홀랑, 홀딩스예요. 그린, 녹, 랜드, 땅, 지, 땅지자, 그린랜드, 녹지. 영국 런던의 주요 부지의 일, 일부를 시장에 내놓았다고 보도했다. 그러니까 중국 이 부동산 개발 업체들이 세계 곳곳에 유명한 그 선진국이나 이런 데에다가 부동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샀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급하게 팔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녹지그룹은 이백삼십오 미터 높이의 스파이어 런던 타워 건설을 비롯해 미국 뉴욕 브루클린과 로스앤젤레스, 프랑스 파리, 캐나다 토론토 등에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부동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다. 물론 한국의 제주도에서도 그건 끝났나 안 끝났나 모르겠어요. 뭐 잘 끝났는지. 그래서 하여튼 우리다 우리도 중국이 바로 옆에 받고 코, 코, 바로 코딱지가 옆에 붙어 있는 우리 한국에 많이 진출해 있지 않겠어요? 일단 아는 것만 해도 녹지그룹 우리가 알죠. 그 다음에 당대, 당대그룹이라고, 어, 당대가 뭐 하여튼 그 이름 잊어버렸다. 근데 우리 영종도 있죠? 거기에 미단시티라고 있죠. 팔천억짜리. 그것도 쌍용이랑 해갖고 뭐 하여튼 뭐가 문제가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불거지지 않아서 그렇지 나중에 한꺼번에 터지려고 그러는 건지. 자, 그 다음에 스파이어 런던 타워는 유럽, 서유럽에서 가장 높은 주거형 빌딩으로 기대를 모았다. 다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도심 내 고급 아파트 수요가 부족해지고 중국 당국의 부동산 규제가 강화되면서 프로젝트를 제대로 실행하지 못하고 있다고 로이터는 전했다. 자, 그러면 녹지그룹 한번 차트를 봅시다. 똑같이 월봉 로그 차트를 보는데 이 차트가 살아나는 차트인지 죽는 차트인지, 이게 이거는 주식 쪽을 잘 몰라도 볼 수 있어요. 자, 볼게요. 핸드폰을 캡처했어요. 짠. 여기 이게 이번 달 거거든요. 이번, 그러니까 이게 시월 달 거예요. 야, 이게 사십 달러가 사 달러 됐네.
육 년 만에, 육 년 만에. 이천십오 년에 초에 사십 달러가 넘었는데, 이, 이, 이거 뭐니, 중간중간에 반등도 잠깐 잠깐 있지만 추세적으로 하락이잖아, 이거. 야, 이거 십분의 일 토막 났어요. 이게, 이게, 이, 이, 이게 녹지그룹이 이때부터 제주도에 무슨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우리 의심할 수 있잖아요. 차트를 봤다면 전 솔직히 녹, 녹, 이 녹지그룹이 주식시장에 있는지 없는지 그런 저도 몰랐어. 음, 최근에야 이제 예, 헝다그룹이 문제가 되니까 이 나라, 이, 이 회사 저 회사 해본 거죠. 자, 녹지그룹 완전 이거 부도 차트죠. 그 다음 기사 볼게요. 이번에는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 광저우 부력 부동산, 이거 전에 한번 내가 그래프 한번 보, 보여드렸어요. 열 개 아파, 열 개 회사 광저우 알엔에프 프로퍼티 또한 런던 등 주요 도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못한 채, 그러니까 전 세계에 막 진출해 있는 거야. 그럼 당연히 달러채가 많겠죠. 유동성 위기에 허덕이고 있다. 회사는 런던에만 미완성 프로젝트가 두 개 존재하지만 향후 십이 개월 동안 팔십억 달러, 약 구조 원의 부채를 상환해야 해 프로젝트를 가동할 여유가 없다. 지금은 헝다 뭐 조금 뭐 이자 상환하고 그거 했다고 막 안심될 게 아니라니까. 국제 신용평가사 에스앤피는 단기 부채 만기 처리를 위해선 상당한 자산 매각이 실행돼야 한다. 이거 보세요. 부동산 이게 폭락의 시발점이라니까. 트리거. 광저우 부력, 부력 부동산이 건물, 호텔 및 프로젝트의 다양한 지분을 모두 매각할 수 있다라고 정말 에스앤피가 허튼 소리 할 사람 한, 하는 업체는 아니잖아요. 글로벌 신용평가사 피치도 삼 대, 삼 대네. 에스앤피, 무디스, 피치 세 개죠. 광저우 부력 부동산이 잠재적으로 팔천삼백육십억 위안 약 백오십삼조 원의 자산을 매각할 것이라고 추정했다. 야, 이거, 이거 그냥 그러면 투매야, 투매 나중에는. 이게 왜냐면 개나 소나 다 판다니까. 자, 그러면 이 알엔에프 한번 볼까요? 광저우 알엔에프 차트 볼게요. 똑같이 짠. 자, 이거 차트가 살아나는 차트인가요? 부도 차트인가요? 이거 부도 차트야. 이거 뭐야, 십 년 내 최저치를 깨고 내려갔어. 진, 구월 달에 꼬리 달고 쫙 올라갔다가 시월 달에, 아니, 시월 달에 더 다시 떨어졌어. 이거 뭐야? 이건, 이것도 이십이 달러가 사 점 팔 달러야. 지금 오분의 일 토막 났어. 봤죠? 이것도 광저우 알엔에프. 알엔에프가 이거, 이거 푸드 아니에요? Food? 비, 아, 그 비엔에프인가? Beverage and Food니까 이건 알엔에프는 또 뭐야? <laughs> 몰라요, 저도. 그냥 이름 하도 많아갖고 복잡해갖고 한자를 약간 이렇게 번역을 해갖고 영어로 만든 것 같은데, 에버그란데, 그 항대, 항상, ever, ever, grande, 큰 거. 그러니까 헝다라고 읽지만 그 한자로는 항대죠. 자, 그 다음 좀 이따 나오니까 봅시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기사 볼게요. 이번엔 세 개가 한꺼번에 나왔어요. 항더, 헝다그룹은 제가 진짜 기술적 분석까지 막 했잖아요. 엄청나게 했었어. 근데 그 다음에 지겨워서 안 해. 맨날 똑같은 차트, 차트라서. 홍콩에 보유하고 있는 십칠억 달러 이조 원 규모의 차이나 에버그란데 센터를 중국 국영기업인 외슈 부동산 유한공사 이하 외슈 부동산 유한공사라 그러면 혹시 구, 그 정부 거 아니야 이거? 아, 국영 맞네. 국영이니까 다시 유한이라고 들어갔죠. 예.
외슈 부동산. 이거 외슈도 한번 찾아봐야겠네. 외슈 부동산. 이거는 상장돼 있을라나? 매각하려다 실패했다. 아, 그리고 부동산 기업들은 전부 홍콩 증시에 상장돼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짜자오예 그룹, 카이사 홀딩스는 유동성 확보를 위해 홍콩 건물 매각을 추진 중이다. 반면 범해 홀딩스, 오션와이드 홀딩스. 야, 범해는 알겠다. 오션, 오션, 바다 해자, 오션, 와이드, 넓은 거, 범, 범해. 그러면 와이드 오션이라고 그래야지. 하여튼은 채권단에게 샌프란시스코에 소재한 건물을 압류당했다. 이제는 매각이나 이게 아니라 압류당했어요. 이, 이 달러채 못 갚아갖고 어떻게 중국 거는 어떻게 한다고 그래도. 자, 그러면 세 가지 차트를 한꺼번에 봅시다. 헝다, 짠, 이거. 헝다는 부도 났다가 이제 거래정지 됐다가 뭐 한 달 만인가 거의 다시 재개했는데 역시 빠지고 있죠. 삼십이 달러가 이 달러야. 삼십이 달러가 삼 달러면은 십분의 일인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한, 한 삼십분의 일 되나? 예. 막 이거 망했죠? 헝다그룹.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지? 뭐, 그 다음에는 짜자오예, 카이사. 짜자오예 볼게요. 짜자오예, 카이사. 이거, 야, 시월 한 달에, 잠깐, 이, 이게, 얘 혹시 거래 정지됐나? 얘가, 이게 딱 보니까 이게, 이게 시월 달 것 같지가 않은데, 왜냐면 이게 한, 한, 한 팔, 칠, 팔월 달, 팔월 달 되겠는데, 이거? 이게 앞에, 이 뒤에 봉이 없잖아요. 어, 잠깐만요. 제가, 그, 아, 하여튼 나중에 할게요. 이거 어쨌든, 이, 이, 이거, 이거 부도 차트 이게 거래가 정지됐던, 아무래도 여 앞, 이게 십일, 십이 두 개만 남아야 되는데 많이 남았잖아요. 여기 봉 개수가. 이거, 이거 보세요. 얘는 여기 몇 개 안 남았죠. 여기 두 개만, 이거 시월 달 거야. 십일, 십이 들어가면 되는데 얘는 한 세 개나 네 개, 세 개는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얘는 어쩌면 지난달에, 그러니까 구월 달에 거래 정지되고 끝났을지도 몰라. 카이사. 야, 이름 멋있다. 그 다음 또 뭐 있었지? 그 다음에 범해 홀딩스, 오션와이드. 오션와이드. 요거. 오션와이드. 보세요. 차이나 오션와이드 홀딩스. 야, 이거는 몇 달러냐면 한 일 점 한, 한 일 점 팔, 일 점 팔 달러? 일 점 팔 달러가 영 점 일 달러, 일, 일 달러야. 그 이것도 십분의 일 된 건가? 십분의 일도 더 됐네. 이거 밑에까지 하면은 이거 한 일 달러밖에 안 됐어. 일 달러도 깨졌었네. 얘도, 얘도 거래 정지 됐나? 여기 앞에가 좀 비었어. 이거 내가 확인을 못했는데 나중에 제가 뭐 할 일이 있어요. 하여튼 솔직히 이거 거래 정지됐든 안 됐든 이거 부도 난 건데 뭐 이거 십오분의 일 토막 났는데 이거 삼 년, 사, 사 년, 오 년 사이에. 그쵸? 자, 지금 어, 뉴스에 어, 보세요. 이데일리 뉴스인데 중국 부동산 녹지그룹 등 위기에 글로벌 부동산 대폭락오나, 이거는 제가 약간 강조해서 쓰느라고 이렇게 제목을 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원래 제목은 이거였어요. 대거 손바뀜이 일어나나. 이 손바뀜이 뭐예요? 투매하고 누군가 바닥에 사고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사는 사람도 바보 아니면 야 한꺼번에 쏟아질 게 뻔한데 왜 내가 비싸게 사 기다리고 질질 끌다가 똥값에 만들어 갖고 팔지 사지 그럴 거 아니에요. 자 볼게요. 차트. 그린, 그린랜드 녹지그룹 이거는 우리랑도 관련이 있어요. 제주도 원희룡 지사랑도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녹지그룹 많이 들었었어요. 녹지그룹. 그러니까 이, 이거 녹지그룹 얘기 나온 게 한 몇 년 된 것 같은데 그때부터 이미 맛이 간 거야. 이때부터 맛이 간 거야. 이때부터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이때부터 맛이 간 거라니까. 그러다가 이제 불거져 나갔고 지금 십분의 일 토막 난 거지. 그 다음에 꽝저우 부력, 꽝저우 알엔에프 이거 부도죠. 부도. 그 다음에 헝, 헝다 짜, 헝다, 그러니까 헝다 짜자오의 범해홀딩스, 헝다 부도, 카이사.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범해, 범해, 오션와이드. 야, 자, 요 정도로 시장을 잠깐만 그 뉴스 나오고 우리가 이제 헝다가 뭐 두 번 위기를 넘겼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망각할 수가 있는데 저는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여러분들께 경, 좀 경계를 그 드리고자 또는 그 구독자를 <laughs> 늘리고자 약간 제목을 과격하게 하고 배경도 멋있는 제주도. 야, 이게, 이게 롯데건데 롯데 백화점이 들어있나? 일단 롯데랑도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롯데도 여러분들 개발회사예요. 백화점이라고 생각하지만 롯데가 개발회사예요. 개발회사. 어쨌든 자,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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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카메라 요거, 요, 요, 요 카메라 요거, 요거 좀 잘 보이죠? 이렇게 쫙 보이고, 네, 저 위도 보이고요. 네, 이렇게 요렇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화면을, 어, 이게 떨어지려고 그러네. 예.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아, 삼 번, 항상 상, 종료는 삼 번 카메라로. 자, 음악을 틀고, 요즘에 그래도 전기 잡음은 덜 나죠. 음악 틀 때만 조금 날 거예요. 자, 오늘도 이번 주도 활기찬 하루 되, 한 주 되시고 엘리, 엘리엇과 함께 많은 부동산 공부, 주식 공부, 경제 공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